안녕하세요. 세종스카이부동산 조유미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명품 전원주택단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세종시 고운동 바로 옆에 인접한 토지로 세종시 단독주택 토지가 현재 평당 800만원에서 1000만원 이상을 상회하고 있는 것을 감안해 보실 때 이 고운동 그르노블은 평당 400만원대로 시세 차익 면에서도 여러분들께 희소식이 아닌가 합니다. 분양 조건은 계약금 10%, 중도금 25%로 신한은행 아시아신탁주식회사로 맡겨 놓으시면 되고요. 총 매매가액의 50% 정도가 중도금 대출이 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그르노블 고운을 한번 집중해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종 그르노블 고운은 단독형 타운하우스로요. 장군면 대교리 126-2번지 1원의 대지조성 사업으로 총 8,988평 정도로 규모가 되어 있고요. 세대수는 약 40세대이며 2층에 다락방까지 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고운동 가락마을 아파트 옆으로 가시면 최인접지역에 그르노블 조성단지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한참 토목공사가 진행 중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어제까지 비가 되게 많이 왔었는데 세종은요. 지금 저희가 현장을 방문하니 언제 비가 왔나 싶을 정도로 땅이 질척거리는 모습이 하나도 없었어요. 대지조성 사업단지는 대지로 전환되어서 조성되기 때문에 대지로 지목 변경할 필요도 없고요. 건축 제한 시한이 없어요. 보통 개발행위 허가받은 지역은 2년 이내 건축을 해야 하고요. 1년 유예를 더 받더라도 3년 이내에 건축하지 않으면 그게 무효로 되거든요. 다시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긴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기, 상수도, 특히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서 실수요자에게는 아주 희소식이 아닐 수 없답니다. 그리고 인허가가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두려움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진입도로가 8m 정도 되니 얼마나 길이 넓고 좋아요. 그르노블 고운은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하답니다. 잔금 납부와 동시에 소유권 이전 가능하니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리고 내가 낸 중도금, 계약금이 어떻게 되냐고요? 아시아 신탁주식회사에서 자금관리 및 책임 준공하여 실수요자 마음이 든든해진답니다.
모형을 보시면요, A타입과 C타입에는 지하 벙커가 있어서 이 벙커를 지하 주차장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B와 D타입에는 지하 벙커가 없고요. 지상에 주차장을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 대신에 마당이 넓은 이점이 있겠죠? 지금부터 세종 그르노블 고운 홍보 영상 한번 보기로 할게요.
알프스의 아름다운 자연 속 도시를 존경받는 리더에게 바칩니다. 소수의 선택받은 분들을 위해 마련된 세종의 가장 빛나는 자리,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되는 곳, 세종 그르노블 고운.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세종시, 그 중에서도 정부 청사와 불과 10분 거리에 자연과 도시가 하나로 이어지는 가장 특별한 곳이 있습니다. 고운동 바로 옆, 모두가 기다려온 그 자리. 행복도시의 편리함과 최상의 교육 환경. 도시로 출근하고 자연으로 퇴근하는 전원 생활의 여유가 펼쳐집니다. 세종형 택지 조성 사업에 필요한 인허가를 모두 마친 그르노블 고운은 신한금융그룹 아시아신탁의 안정적인 자금관리와 책임 준공, 그리고 같은 생활권이지만 분양가는 고운동의 2분의 1로서 투자 가치가 탁월합니다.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단지, 세종시와 계룡산을 한눈에 담은 정원과 충분한 주차 공간까지 전 세대가 남향으로 배치된 밝고 아늑한 공간, 당신의 생각이 지어지는 곳, 세종 그르노블 고운입니다. 쉼없이 달려온 내 인생에 주는 선물, 자연과 바람, 그리고 여유를 담은 세종 그르노블 고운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어때요? 멋진 영상? 이 세종 그르노블 고운이 궁금하시면 저희 세종스카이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연락주시면 제가 현장까지 논스톱으로 모시고 다닐게요. 감사합니다.